의정부 한식 맛집 오봉집 의정부 고산점 다녀왔습니다. 오봉집 최대 규모 육십 평 매장이고요. 백 대 주차 가능하고 다섯 시간까지 무료 주차도 가능합니다. 어머니께서 쏟으셨던 그 정성 그대로 마음을 담았습니다. 슬로건이 고객을 배부르게 라고 되어 있는데 찾아주시는 모든 고객분들께 정성을 다해 항상 준비하고 있습니다. 기본 세트 메뉴, 식사 메뉴, 점심 메뉴 등등이 있고요. 기본적으로 밑반찬이 세팅되어 있는데 셀프바가 따로 있어서 김, 밥, 국 등등 다양하게 가져다 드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주문한 메뉴는 직화 낙지볶음, 부추전 주문했고요. 공깃밥은 하나씩 덤으로 나온답니다. 낙지랑 야채 등등 다양하게 많이 들어가 있고 낙지도 쫄깃쫄깃한 게 질기지 않고 입에 넣었을 때 살살 녹아서 너무 맛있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양념이 너무 맛있었고요. 양념에 밥 비벼 먹으면 더 맛있습니다. 꼭 그렇게 드셔보시기 바라고요. 저는 부추전을 주문했지만 사이드 메뉴로 다른 것들 주문하셔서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 메뉴 종류가 정말 많이 있어서 골라 먹는 재미도 있고요. 의정부 고산 맛집, 고산동 한식 맛집으로 너무 좋고 가족끼리 외식하기 딱 좋은 공간입니다. 식사 맛있게 하세요.